골로빵 채널.
짜라짜란
짜잔. 그날의 분위기.
짜잔.
짜잔. 2019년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러 왔어요. 나만. <laughs>
캘린더?
다이어리를 사러 왔어요. 그쵸?
네.
그리고
짜라짜란 짠.
짜잔, 짜잔.
커플 목도리.
오빠가 연말이라고 이렇게 귀여운 목도리를 깜짝 서프라이즈 선물로 줘가지고 같이 하고 왔어요.
아, 코 빨개.
나도 손 시려워.
Let's go. 빨리 와. 아,
사진도 있네. 안녕하세요.
참 잘했습니다. 참 잘했어요.
어우, 창피.
이게 좋다.
뭐가?
빵빵이 애착 인형으로 사주고 싶다.
아, 이제 이런 거 보면 빵빵이밖에 생각 안 나.
뭐야? 캔들이야?
캔들인데 그냥 뚜껑인 것 같아. 저기 여기 있어, 다이어리. 이 새해에 다이어리 보는 게 굉장히 재밌어.
왜요?
되게 나의 소소한 취미생활 같은 거야. 그날의 분위기. 너무 느낌 있지 않아? 평범하지만 소중한 나의 시간을 기록합니다. 오, 그 장소, 들었던 노래, 먹었던 음식, 함께한 사람, 공기, 그날 드라마.
예쁘다.
다이어리를 힘들게 결정했습니다. 1년 동안 내년에 나의 하루들을 함께 골라야 돼, 오빠. 1년 내내 이제 이거와 함께 하는 거야, 이제 내년에는. 잘 부탁한다. <laughs>
응? 쉐쉐.
TV상 사왔는데.